자, 직선 하나가 주어져 있고요. 이 직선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을 L이라고 하겠대. 일단 하나하나 가보자. X축 대칭이면 y의 부호가 바뀌죠? Y의 부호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3x 하고요. 마이너스 y가 된다는 얘기야. 이게 직선 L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원의 방정식이 하나가 있고 이걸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을 C라고 하겠대. 자, 보세요. 얘가 도형이긴 하지만 점으로 해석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두 가지 다 해보자. 만약 이걸 도형으로 한다면 원점 대칭은 x, y의 부호가 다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빼기 x 빼기 3의 제곱 빼기 y 플러스 k의 제곱은 5 이렇게 될 거야. 이게 C인 거죠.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자, 원의 중심이 이 경우는 이제 도형으로 그냥 해석한 거고, 만약에 점으로 해석한다면 지금 점이 3, 빼기 k가 있죠. 여기 보시면 3, 빼기 k 반지름은 5라는 거 알고 이런 상태야. 근데 얘를 x, 원점 대칭을 했잖아. 원점 대칭 했으니까 xy 부호가 다 바뀌어서 빼기 3, k라는 원의 중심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옮겨간. 그러면 3이니까, 빼기 3이니까 이렇게 k니까 y-k의 제곱, 그리고 반지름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도형을 이용한 것과 점을 이동한 게 같아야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 빼기 x 빼기 3의 전체 제곱은 다른 말로 x 플러스 3의 전체 제곱과 같죠. 그 다음에 얘도 y 빼기 k의 제곱과 같습니다. 그러고 났더니 어때? 네, 똑같죠. 요 녀석하고 똑같습니다. 자, 어찌 되었건 지금 현재 원의 방정식을 하나 얻었고요. 근데 이게 얘가 대한 거야, 이거. 그러면 이게 원의 중심이 하나가 이렇게 있겠지? 근데 그게 뭐야? 빼기 3, k가 되고요. 반지름은 루트 5인 상태라는 거죠.
이 상태에서 뭐라 그랬냐면 직선이 C의 넓이를 반토막 낸대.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직선이 하나가 있는데 그 직선이 저 원의 중심을 지나간다면 당연히 이 넓이와 반원의 넓이와 반원의 넓이는 동일하겠죠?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점의 중심도 있죠. 2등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원의 중심을 지나는 거예요. 2등분 했다. 그래서 빼기 3, k 여기다가 넣어줘야겠지. 직선에다가. 자, x에 빼기 3 넣어주면 빼기 9, y에 k 넣어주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됩니다. 따라서 k는 빼기 13이 되겠네요.